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될 줄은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누구에게도 두 사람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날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사랑하는 내 동생 김희식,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어디에서도 나의 사랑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대 사랑할게요.
은주야 안녕.
음, 영상 편지는 처음이라 떨리지만 그래도 현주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편지를 하게 됐어. 음, 우선 나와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우리가 아직 어리잖아 어린 나이지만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고 음, 싸우지 말고 응? 우리 행복하게 살자. 내가 생각하는 사랑은 우리 현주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해. 평생 음, 현주 편이 되어줄게. 서로에게 의지하고 힘이 되어줬으면 좋겠어. 나도 현주도. 음, 앞으로 함께할 날들을 생각하니까 <laughs> 너무 설레이고 떨린다. 현주야, 고마워. 그리고 알지? 사랑해.
이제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바랄 게 없어요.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